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과 아시아에서 당구는 이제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거대한 산업으로 자리 잡았다. 팬덤과 대중의 관심 속에서 스타 플레이어가 탄생하고 있으며 특히 여성 선수들의 활약은 눈부시다. 엘피비에이 무대를 중심으로 이들은 뛰어난 실력과 매력을 보여주며 경기 상금뿐 아니라 광고, 방송, 팬덤 활동으로 막대한 부와 인기를 얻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는 단순한 선수 그 이상 자산과 영향력까지 갖춘 여성 당구 스타들을 만나볼 수 있다. 이번 순위에서는 가장 부유한 일곱 명의 선수를 집중 조명한다. 칠 위 스롱 피아비는 한국 여자 당구계를 대표하는 특별한 존재다. 캄보디아 출신으로 한국에 귀화한 그녀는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서사를 동시에 지닌 선수로 많은 팬들에게 희망의 상징으로 불린다. 총자산은 약 이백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누적 상금만 해도 이억 원대 후반에 달한다. 엘피비에이를 비롯한 국내 주요 대회에서 꾸준히 입상하며 실력을 증명했고 이를 바탕으로 막대한 자산을 축적해왔다. 스롱 피아비의 성공은 단순히 경기 성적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녀는 대중에게 보여준 진정성 있는 태도로 폭넓은 팬덤을 확보했고 방송과 인터뷰에서도 따뜻하고 솔직한 모습으로 큰 호감을 얻었다. 이러한 이미지는 광고와 협찬 활동으로 이어지며 자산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실제로 그녀의 이야기는 여러 매체에서 다뤄졌고 유튜브 등 디지털 플랫폼에서도 꾸준히 화제가 되며 영향력을 확장했다. 또한 스롱 피아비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이다. 자신의 뿌리인 캄보디아를 위해 기부와 장학 활동을 이어가며 스포츠 스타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다. 이러한 선행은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었다. 경기 스타일 면에서도 그녀는 강한 정신력과 집중력을 보여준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플레이를 펼치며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는 곧 스타로서의 가치와 직결되었다. 결국 스롱 피아비는 단순한 스포츠 선수를 넘어 한국과 캄보디아를 잇는 다리이자 감동적인 서사를 가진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자산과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이며 당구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남을 것이다. 육 위 김민아는 한국 여자 당구계에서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며 자신만의 위치를 굳혀온 선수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이백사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누적 상금은 일억 원 미만이지만 경기 활동과 다양한 스폰서 수익을 통해 상당한 자산을 형성했다. 김민아는 화려한 우승 기록보다는 성실한 경기 운영과 안정적인 활약으로 팬들과 협찬사들의 신뢰를 얻어왔다. 엘피비에이 무대에서 김민아는 특유의 침착함과 세밀한 샷으로 안정적인 성적을 이어가고 있다. 큰 무대에서 긴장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는 모습은 그녀의 강점으로 꼽힌다.
비록 상금 규모는 상위권 선수들에 비해 낮지만 그녀의 꾸준한 성적은 장기적인 커리어와 안정적인 수입으로 이어졌다. 또한 김민아는 스폰서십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경기 외적인 수익을 창출했고 이는 자산 확대에 큰 역할을 했다. 그녀의 단정하고 세련된 이미지 그리고 성실한 태도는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조건으로 작용했다. 이와 더불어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은 그녀의 인지도를 높이며 협찬 시장에서의 가치를 더욱 강화시켰다. 사회적 활동에서도 김민아는 책임감 있는 행보를 보였다. 지역사회 행사 참여와 기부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쌓았고 이는 곧 선수로서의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연결되었다. 결국 김민아는 상금 규모만으로 평가하기 어려운 성공 사례를 보여준다. 그녀는 꾸준한 경기력과 스폰서 활동을 통해 자산을 확장하며 한국 여자 당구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오 위 차유람은 한국 프로 당구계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여성 아이콘 중 한 명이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이백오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단순한 경기 상금이 아니라 방송 활동과 광고 모델로서의 활약을 통해 크게 확장된 결과다. 당구 선수로서의 실력은 물론이고 대중에게 사랑받는 친근하고 세련된 이미지가 결합되면서 그녀는 스포츠 스타를 넘어 엔터테이너이자 셀럽으로 자리매김했다. 차유람은 국내외 주요 대회에서 우승을 거두며 당구계의 얼굴로 떠올랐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경기 성적에 그치지 않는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보여준 밝고 자신감 있는 모습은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광고주들 역시 그녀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다. 실제로 그녀는 화장품, 의류, 생활용품 등 여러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큰 수익을 올렸다. 또한 차유람은 프로 선수로서의 경력을 넘어 스포츠와 대중문화를 연결하는 교두보 역할을 했다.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은 그녀의 팬덤을 더욱 공고히 했고 이는 안정적인 자산 형성으로 이어졌다. 특히 젊은 여성 팬들에게 당구라는 종목을 매력적으로 각인시키며 종목의 대중화에도 크게 기여했다. 사회적 활동에서도 그녀는 책임감을 보여주었다. 기부 활동과 캠페인에 꾸준히 참여하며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화했고 이는 다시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 결국 차유람은 프로 당구계의 아이콘이자 방송과 광고 시장에서 성공한 대표적인 사례다. 그녀의 이름은 단순히 당구 스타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독보적인 가치를 지닌 브랜드로 성장했으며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사 위 임정숙은 한국 여자 당구 무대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발휘해온 베테랑 선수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이백팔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누적 상금만 보더라도 일억 원 이상을 기록했다. 단순히 상금 규모로만 본다면 다른 상위 선수들에 비해 다소 낮게 보일 수 있으나 그녀가 오랜 기간 엘피비에이 무대에서 꾸준히 활약하며 얻은 안정적 수익과 다양한 활동을 고려할 때 이 수치는 결코 작지 않다. 임정숙은 경기력에서 안정감을 보여주는 선수로 평가된다. 화려한 플레이보다 묵직하고 정교한 샷을 통해 꾸준히 상위 라운드에 진출했고 이러한 성실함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꾸준히 성적을 내는 선수라는 이미지는 스폰서와 협찬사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이는 곧 광고 및 외부 활동으로 이어져 자산 형성에 큰 영향을 주었다. 또한 그녀는 후배 선수들에게 모범이 되는 태도로도 유명하다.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침착한 태도와 진지한 자세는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팬들에게는 신뢰할 수 있는 스타의 모습으로 각인되었다. 이러한 꾸준한 이미지 관리는 대중적 인기를 넘어 장기적인 자산 축적의 기반이 되었다. 임정숙은 경기 외적으로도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며 영향력을 넓혔다. 방송 출연과 인터뷰를 통해 대중과 적극적으로 소통했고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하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화했다. 이러한 행보는 그녀를 단순한 스포츠 선수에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로 성장시켰다. 결국 임정숙은 화려한 성적보다 꾸준함과 신뢰로 자신의 자산을 일궈낸 선수다. 그녀의 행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공하는 스포츠 스타의 전형적인 모델로 평가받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삼 위 김세연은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여준 한국 여자 당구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힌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삼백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누적 상금 약 일억에서 이억 원대에 불과한 경기 수입을 넘어선 수치다. 이는 김세연이 단순한 경기 성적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산을 축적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 김세연은 엘피비에이 무대에서 꾸준히 두각을 나타내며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섬세한 샷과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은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로 자리 잡았다. 접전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경기를 마무리하는 모습은 그녀를 신뢰할 수 있는 선수로 만들었고 이는 곧 팬덤 형성과 스폰서 계약으로 이어졌다. 또한 김세연은 적극적인 대외 활동으로 이름을 알렸다. 방송과 인터뷰를 통해 친근하면서도 당당한 이미지를 보여주었고 이를 기반으로 광고와 협찬 활동에서 주목받았다. 젊은 세대에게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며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닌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으로 성장했다.
사회적 활동에서도 그녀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쳤다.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은 물론이고 기부와 봉사에도 참여하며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다하고 있다. 이러한 태도는 김세연을 단순히 경기력으로만 평가할 수 없는 선수로 만들었다. 결국 김세연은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경기 성과와 대중적 이미지를 모두 확보하며 막대한 자산을 쌓은 케이스다. 그녀의 행보는 앞으로 한국 여자 당구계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 중요한 신호탄으로 평가된다. 이 위 이미래는 한국 여자 당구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불리며 꾸준히 성장해온 선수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삼백칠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단순한 경기 상금뿐만 아니라 방송 활동과 광고, 그리고 팬덤의 폭발적인 지지를 통해 형성된 결과다. 누적 상금은 일억 원대 초반 수준이지만 그녀의 이름은 이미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이미래는 엘피비에이 무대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며 꾸준히 상위권에 오르고 있다. 뛰어난 집중력과 흔들림 없는 멘탈은 그녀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며 경기 후반부에도 냉정함을 잃지 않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이러한 경기 스타일은 그녀를 단순한 인기 선수를 넘어 믿을 수 있는 스타로 만들었다. 또한 이미래는 밝고 활발한 성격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이어가며 팬덤을 확장해왔다. 경기장 밖에서도 그녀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재치 있는 입담을 보여주었고 이는 곧 광고와 협찬으로 이어졌다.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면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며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지지를 받고 있다. 특히 그녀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꾸준히 참여하고 있다. 기부와 봉사 활동을 통해 선수로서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해왔고 이러한 행보는 대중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다. 결국 이미래는 상금 규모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낸 선수다. 안정적인 경기력과 대중적 인기를 바탕으로 그녀는 한국 여자 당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평가받으며 부와 명예를 동시에 거머쥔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일 위 김가영은 한국 여자 당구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린다. 오랜 세월 동안 국제 무대에서 꾸준히 성과를 올리며 그녀는 단순한 챔피언을 넘어 브랜드 가치를 지닌 선수로 성장했다. 총자산은 약 사백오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단순한 경기 상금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다. 그녀는 엘피비에이 투어에서만 누적 상금 사억 원 이상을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 여러 차례 우승을 차지하며 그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김가영의 성공은 실력뿐만 아니라 전략적 행보에서도 비롯된다. 그녀는 팬층을 확장하기 위해 방송 출연과 인터뷰에 적극적으로 임했고 세련된 이미지와 대중 친화적인 태도로 광고 시장에서도 높은 가치를 인정받았다. 또한 후배 선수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한국 당구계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기여해왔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특히 김가영은 꾸준한 체력 관리와 멘탈 관리로 유명하다. 많은 경기에서 접전 상황을 극복하며 보여준 집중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는 곧 그녀의 경기력과 경제적 가치로 이어졌다. 현재도 그녀는 새로운 세대와 경쟁을 멈추지 않으며 세계 무대에서 한국 당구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다. 결국 김가영은 경기 성적과 자산 규모 모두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이름은 여자 당구의 상징으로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에 깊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